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성경이 말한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십계명이라는 주제를 갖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십계명에 대해서 우리는 깊은 통찰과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법이란 단어만 들어도 딱딱하고 경직된 규율을 상상합니다. 그러면서도 법 없는 사회는 상상할 수도 없고 사람이 안심하고 살 수 없는 상태를 무법천지라고 합니다. 고대 바빌로니아의 유명한 하무라비 법전이 모세 오경의 규칙들과 유사하다는 것을 학자들도 인정합니다. 이 세상 모든 법의 근원은 사실상 성경입니다. 에덴 동산에는 법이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후 주신 규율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일은 먹지 말라 하는 이 하나뿐인 명령이었습니다. 이것이 유일한 법이었는데 이 과일을 먹은 즉시 악의 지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것입니다. 에덴에서 시작된 두 가지 제도, 즉 안식일과 가정제도는 복 주신 제도로 자연스럽게 따르는 행복된 제도였지 법으로 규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악이 수만 가지로 나타남에 따라 그에 상응하는 법도 그만큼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모든 법의 모법으로 한 가지였던 법을 이제 10가지로 전개해서 인류에게 주신 것이 십계명입니다. 이 십계명 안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죄에 대한 규율이 사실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첫째부터 넷째 계명은 창조주 하나님께 피조물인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를 주셨고, 다섯째부터 여섯 계명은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도리를 주신 것입니다. 십계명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하신 두 돌판을 받았을 때 존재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오래전에 창세기 26장 5절에 보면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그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담의 마음에 새겨주신 계명이 구전되어 존재했음이 분명합니다.
이를 수많은 세월이 지난 후에 사람들의 마음에서 점차 잊혀지게 되었기 때문에 시내산에서 다시 반포하시고 기록하셔서 성문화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악에 대한 지식을 알지 못했다면 10가지 계명이 사실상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죄 때문에 죄 가운데서 사람이 태어나자마자 악을 배우기 시작하고 죄된 본성이 마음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죄를 구체적으로 명시해 주신 것이 십계명입니다. 하늘에서 살려면 하늘나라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마태복음 19장 17절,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에 법관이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어 싸우니 라고 대답했는데 이는 참으로 어리석기 짝이 없는 말이었습니다. 제대로 알지 못한 대답입니다. 이는 마치 출애굽기 19장 8절에 백성이 일제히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는 시내산 아래의 이스라엘 백성의 대답과 꼭 같은 말입니다. 십계명의 깊고 원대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 문자대로 인간의 얕은 지식으로 아는 만큼 내가 문자대로 지켰다 이렇게 대답한 것인데요. 그것은 십계명 지킨 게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은 계명의 깊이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시편 19편 7절로 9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솟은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또 시편의 제일 긴 우리 119편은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찬가입니다. 십계명의 무궁무진한 의미를 우리는 다 이해할 수도 없고 그렇기에 지킨다는 것은 더구나 불가능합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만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로마서 4장 15절, 율법이 없으면 범함도 없느니라. 로마서 7장 8절, 이는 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니라. 죄가 있다는 말은 이를 규정한 법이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법이 없어질 리가 있습니까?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않는다고 마태복음 5장 18절에 선언하셨는데 십계명이 폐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은 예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것이며 이 세상에 죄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과 같은 얼토당토 않은 주장에 불과합니다.
계명의 역할은 사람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3절 25절에는 거울과 같이 자기 모습을 바르게 보여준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십계명의 규정이 없으면 죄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거니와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계명은 우리의 살 길은 오직 예수님의 대속뿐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갈라디아 3장 24절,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구원의 필요를 느끼려면 먼저 인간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태에 있는지를 알아야 하는데 이것이 율법이 하는 일입니다. 법을 탓해서는 안 됩니다. 율법의 선고에서 구해주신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용서받은 의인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 삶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계의 타락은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했기 때문이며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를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제대로 알게 되고 내 자신의 상태를 바르게 알게 되면 그때 깊은 회개와 자복이 일어나며 성령의 역사가 새 마음을 창조해 주실 것입니다. 십계명의 한 조항이나 일부라도 인간이 손대서는 안 됩니다. 이 원칙은 십자가가 증명하는 하늘의 선포입니다. 참 하나님의 백성은 율법과 복음을 바르게 이해하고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